어, 우리 대부분은 크리스마스에 대한 향수가 있습니다. 가족들과 함께 모여서 보내는 과거의 즐거운 시간이 있었고 또 지인들과 함께 선물을 나누는 행복한 시간들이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우리는 대부분 이 첫 번째 크리스마스도 굉장히 행복한 날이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첫 번째 크리스마스 역시 요셉과 마리아 그리고 한 아기가 함께했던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이 있었습니다. 거기에 동방박사까지 찾아오면서 그날이 굉장히 행복하고 빛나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태어나신 첫 번째 크리스마스 시대는 굉장히 어려운 시대였죠. 어, 지금처럼 먹고 그리고 즐길 수 있는 것이 많은 시대도 아니었고 또 돈을 가진 사람들도 거의 없었습니다. 하루하루가 굉장히 먹고 살기가 힘든 그런 어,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이것보다 더 어려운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그때 많았다는 것이죠. 여러분, 누가 예수님을 싫어했을까요? 오늘은 그 필라델피아 장로교회 제임스 목사님의 글을 조금씩 인용하면서 오늘 본문을 하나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좋지 않은 마음을 가진 첫 번째 사람이 있었는데요. 그 사람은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읽었던 것처럼 헤롯 대왕이었습니다. 헤롯 대왕은 삼십 년 동안 통치를 했는데요. 이 전반기에는 굉장히 안정적으로 나라를 운영을 하면서 아름다운 건축물들을 많이 세웠습니다. 그러나 백성들은 이 헤롯 대왕을 굉장히 싫어했습니다. 이 헤롯이 에돔 출신인데다가 로마 사람들이 이 사람을 왕으로 임명했기 때문에 그를 이방인이라고 생각하면서 싫어했던 것입니다. 그 결과 헤롯은 시간이 지나면서 굉장히 잔인한 인물이 되었습니다. 아내에 대해서 의처증이 있었는데요. 어, 아내를 너무나 질, 어, 강한 질투심을 느껴서 전쟁터로 나갈 때마다 자신이 돌아오지 못하면 아내를 죽여라 이런 명령을 두 번이나 내렸습니다. 그러다가 결국 아내를 죽인 사람이었습니다. 아내를 죽였을 뿐만 아니라 자신의 어머니도 죽이고 아들이 세 명 있었는데 그 세 명의 아들도 모두 칼로 쳐서 죽였습니다. 수백 명도, 수백 명의 백성들도 죽였습니다. 헤롯은 예수님에 대해서는 어땠을까요? 예수님에 대해서도 적대적인 사람이었습니다. 우리가 이 장을 읽었는데요. 우리 일 절부터 삼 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일 절부터 삼 절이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헤롯 왕 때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 나심에 동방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본문에 보니까요, 헤롯 왕 때 예수님이 유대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죠. 그리고 동방 박사들이 아기 예수를 경배하러 예루살렘에 왔습니다. 이 아기 예수가 태어났다는 소식을 들은 헤롯이 굉장히 당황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헤롯은 매우 교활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자신의 그러한 의중을 어, 나타내지 않았습니다. 동방 박사들이 찾아와서 유대인으로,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분이 어디 계십니까? 라고 물었는데요. 어, 헤롯은 그들을 옥에 가두거나 사형에 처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감정을 철저하게 숨기고 대신에 메시아가 어디서 태어날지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에게 물어보았습니다. 그리고는 동방 박사들에게 이렇게 말을 했는데요. 팔 절에 보니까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들에게 경바, 경배하게 하라. 여러분, 이것은 거짓말이었죠. 헤롯은 어째서 아기 예수에 대해서 여러분 그토록 자세히 알려고 했을까요? 이 아기 예수를 경배하기 위해서가 아니고 아기 예수를 죽이기 위해서였죠. 왜냐하면 아기 예수가 백성들이 고대했던 메시아라면 자신의 그 왕권이 위협을 받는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헤롯은 자기 신의 왕권을 빼앗길까 봐 아기 예수를 싫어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무관심한 또 다른 사람이 있었습니다. 두 번째 사람들이 있는데요. 두 번째 사람들은 종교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나오죠. 이들은 직업이 종교인이었습니다. 그러나 많은 직업 종교인이 그랬던 것처럼 이들이, 이들은, 종, 이들에게 종교는 하나의 단순한 사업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하나님에 대해서는 별다른 의미를 부여하지 않고 그저 자신의 직업처럼 종교를 생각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제가 성경을 읽어보니까요, 제 생각에는 이 사람들이 헤롯보다 더 못된 사람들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헤롯과는 달리 성경을 가지고 있었고 또 성경에 대한 지식도 이들은 풍부하게 배웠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헤롯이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을 불러서 그리스도가 어디서 태어나는지를 물었을 때 이들은 전문가답게 미가서 오 장 이 절의 말씀을 가지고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것입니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들의 문제는요, 이처럼 성경에 대한 우월한 지식을 가지고 있었지만 정작 예수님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었다는 거죠. 헤롯은 사악한 관심이나마 가지고 있었지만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전혀 관심이 없었습니다. 이들이 만일에 메시아로 생각되는 아기 예수의 탄생에 대해서 관심이 있었으면 조사단을 베들레헴에 보내서 그 아기가 정말 메시아인지 아닌지를 알아보았을 것인데 이들은 전혀 그렇게 하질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우월한 지식을 가지고 헤롯을 돕는 데 사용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에 대해서 무관심한 또 다른 사람이 나오는데요. 우리 삼 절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삼 절 보니까 헤롯 왕과 그 다음 뭐라고 돼 있죠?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자, 여러분, 예루살렘 사람들도 당황했습니다. 그것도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온 예루살렘 사람들이 당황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온 예루살렘 사람들은 동방박사들처럼 메시아를 경배하고 기뻐하느라고 당황했습니까? 아니면 헤롯처럼 메시아가 자신들의 안정된 삶을 위협할 것이라고 당황을 했습니까? 후자죠. 우리가 마태복음을 계속 읽어보면 읽어보면 읽어볼수록 예루살렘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반응하는 내용들을 보게 됩니다. 세상 사람들도 메시아를 받아들이지 않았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지금 메시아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을 살펴보았는데요. 이것이 다시 단지 예수님이 태어날 당시 사람들의 반응만이 아니라 오늘날 세상 사람들의 반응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오늘날 헤롯과 같이 적대적인 정치 지도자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대제사장과 서기관들 같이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 무관심한 목자들이 있는 것도 아니죠. 그러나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찾는다면 여러분들은 정말 틀림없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헤롯 대왕과 같이 그리고 종교 지도자들과 같은 그런 사람들을 만나면서 예수님에 대해서 얼마나 무관심하고 사람들이 적대적인가를 깨닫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는 세상은 어떨까요? 우리가 사는 세상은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읽어, 읽은 것처럼 헤롯과 같은 그런 세상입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이 세우신 왕이 다스리면 영적으로 물질적으로 정말 부요롭고 그리고 안정된 세상이 올 것이다, 그렇게 약속을 하고 있지만 사람들은 그런 시대가 와도 상관이 없다고, 안 와도 상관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세상은 헤롯처럼 자신이 왕이 되기를 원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찾고자 해도 세상으로부터 도움을 받을 수가 없다는 뜻입니다. 오히려 세상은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찾지 못하도록 여러 가지 장애물을 만들어 놓을 것입니다. 개인적인 야망이나 쾌락이나 성공이나 명성이나 조롱이나 다양한 종교를 선택하는 것과 같은 장애물을 만들면서 예수님을 찾지 못하도록 방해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들의 배우자 그리고 여인, 친구들은 여러분들에게 종교에 너무 빠지지 말라고 이야기를 할 것입니다. 믿더라도 적당히 믿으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것이죠. 세상은 주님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도록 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교회 생활을 하고 있는데요. 이 교회 안에서는 예수님을 찾는 데 방해되는 것이 없을까요? 어, 헤롯 궁정에 불려갔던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이 아기 예수의 탄생에 대해서 굉장히 무관심했습니다.
물론 당시에도 세례 요한의 아버지 스가랴와 같은 훌륭한 사람들이 있었지만 그러나 대부분의 종교 지도자들은 메시아에 대해서 무관심했습니다. 사 절에 보면 헤롯 앞에서 모여서 그를 돕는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들이 원문에서는 모두 복수로 나오니까 그 당시에 살았던 많은 서기관들 그리고 대제사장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무관심하고 헤롯을 도왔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것이 <clears throat> 첫 번째 크리스마스 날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와중에도 예수님을 찾는 사람들이 있었죠. 그 사람들이 누굴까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동방 박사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예수님 앞에 나와서 아기 예수께 경배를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들이 어떻게 예수님을 찾았다고 되어 있습니까? 이들이 별의 인도를 받았다고 되어 있죠. 이 별의 정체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학설이 있습니다. 주전 십이 년에 나타났던 헬리의 성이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고요. 칠 년에 그리고 육 년에 나타났던 토성과 화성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고 주전 오 년에 나타난 혜성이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 그 중에서 가장 유력한 학설이 오 년에 나타났던 혜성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이 동방 박사들이 그동안 소문으로만 듣던 이스라엘의 메시아가 나타났다는 소식을 듣고, 어, 그리고 이 별의 인도함을 받아서 예루살렘으로 이르렀다라고 추정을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구 절에 보면 이 별이 동방 박사들을 인도하다가 아기 예수가 있는 곳에 머물렀다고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아무도 초자연적인 현상이었을 것입니다. 동방 박사들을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의 특별한 방식으로 이들을 인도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그리스도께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굉장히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죠. 어떤 사람들은 말을 통해서 인도함을 받고 또 어떤 사람들은 어, 책을 통해서, 또 어떤 사람들은 질병을 통해서, 어떤 사람들은 꿈과 기적을 통해서, 또 어떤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죽음을 보면서 그리스도께 인도함을 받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모든 은혜의 방편 뒤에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성경은 이것을 두 가지 측면으로 말을 하는데요. 어, 첫째로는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동방 박사들처럼 간절히 찾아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화면으로 이사야서를 같이 좀 읽어볼게요. 이사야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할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아멘. 한 구절만 더 볼게요. 예레미야서 한번 보겠습니다. 예레미야서 이십구 장 십삼 절인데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어, 저는 대학교를 다닐 때 수련회를 굉장히 많이 다녔습니다. 청년부 수련회도 가고 선교단체 수련회도 가고 단기 선교도 가면서 여러 가지 방면으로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제가 만일에 이런 기회가 주어졌는데도 한 번도 참석을 하지, 하지 않는다면 주님을 만나기가 굉장히 어려웠겠죠. 지금 우리에게도 그런 기회가 있습니다. 다음 주 수요일에 송구영신 예배가 있고요. 어, 신년 새벽 기도회가 있고 또 계속되는 어, 연합선교 수련회가 있습니다. 그런 모임에 참석하지 않으면 주님을 만나기가 어렵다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 중고등부가 어느 쪽에 있죠? 아, 저쪽에 있는데요. 어, 중고등부 아이들 보면 여러분 잘 격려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중고등부를 마치고 아이들이 이제 대학생이 되고 졸업을 하게 되면 어, 많은 아이들이 어, 통계적으로 어, 주님을 떠납니다. 교회를 떠나는데요. 학원 복음화 협의회 통계에 의하면 사십사 퍼센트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어, 주님을 떠나고 교회를 떠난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이들이 중고등학교를 다니면서 동성애, 진화론과 같은 주제를 학교에서 배우죠. 그리고 그 주제를 학교에서 배운 게 소화가 되지 않아서 교회에 와서 이야기할 때가 있습니다. 동성애 그리고 진화론 이런 걸 가지고 교회에 옵니다. 여러분, 그러면 교사 선생님이나 또 주변에 있는 우리 집사님들 또 부모님들 어떻게 이야기를 하세요? 동성애 나쁜 거야, 진화론 잘못된 거야 라고 정죄를 하죠. 잘못된 건 맞고 나쁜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해야 될 일은 그게 왜 나쁜 것인지, 그게 왜 잘못된 것인지를 설명해 주어야 하는데 아이들에게 정죄하는 투로 이야기를 하면 이 아이들은 어느 순간부터 그 이야기를 입에서 꺼내지를 않습니다. 그러면서 교회와 세상을 연결하지 못하고 성경과 세상을 연결하지 못하는 생각을, 사고를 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졸업을 하면 이제 교회를 떠나는 그런 어, 사태가 벌어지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아이들 탓일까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에게 기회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선교 수련회죠. 어, 저는 이번 선교 수련회 때 어, 저도 어, 설교를 한번 하는데요. 아이들에게 설교한 지가 제가 이십 년, 삼십 년이 지난 것 같아요. 그래서 떨리고 두려운 마음으로 준비를 하고 있는데 어, 저도 설교를 한번 하는데 고민 고민하고 기도 기도하다가 어, 성령 세례에 대해서 설교하면 좋겠다 싶어서 어, 성령 세례에 대해서 지금 준비를 어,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기회라고 생각을 해요. 아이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정말 영접을 하고 그리고 성령님에 대해서 알아갈 수 있는 정말로 정말로 중요하고 귀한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꼭 기도해 주시리라 정말 믿어요. 그래서 특별히 부모님들, 교사 여러분들, 여기 계시는 분들은 어, 또 우리 온 성도들도 마찬가지인데요. 그 성교 수련회가 진행되는 동안만큼이라도 새벽에 나와서 아이들을 위해서 중보를 해주시면 정말 아이들의 영혼이 새롭게 되는데 큰 힘이 될 것이다 라고 저는 믿습니다. 정말 제가 부탁을 드리고 싶은데요. 우리가 수능 보는 날 교회에서 기도회 하잖아요. 그러면 우리 부모님들도 다 나와서 함께 그 기도회에 참석을 하는 것, 해야 되는 것처럼 그 기간 동안만이라도 온 교회가 함께 아이들을 위해서 중보하고 함께 기도로 씨름을 할 때 아이들 가운데 새로운 생명, 새로운 은혜가 심어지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구원에는 또 다른 측면이 있습니다. 우리 로마서 삼 장 십일 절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우리 스스로는 하나님을 찾을 수가 없다는 거죠. 하나님을 찾는데 하나님의 은혜가 정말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애를 쓰고 아무리 자녀들에게 교회 가라 교회 가라 해도 그것이 우리 마음대로 우리 뜻대로 잘 되지 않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여실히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지금 하나님을 찾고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여러분 안에 역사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지금 찾고 있다면 그것은 동방박사들처럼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인도함을 받고 있다는 증거라는 것이죠. 여러분, 동방박사들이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이 사람들은 원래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들이었죠. 이방인들이었습니다. 어, 여러 가지 설이 있지만 이들이 어디에서 출발했는지에 대해서 어떤 사람은 페르시아, 어떤 사람은 바벨론, 또 어떤 사람은 아라비아에서 출발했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어, 있는데요. 이들은 먼 이방에서 온 사람들입니다. 어, 더군다나 이들은 정말 성경에 대해서 무지한 사람들이었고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난다는 기본적인 상식조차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 안에 역사하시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죠? 그 먼 거리에서 예루살렘으로 옵니다. 그리고 아기 예수를 찾기 위해서 베들레헴으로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 이들은 예수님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나 헤롯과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베들레헴에서 멀리 떨어지지 않는 곳에 살면서도 이 사람들은 마음이 단단했기 때문에 아기 예수를 찾지 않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특별히 성경의 박사라고 할 수 있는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찾지도 않습니다. 여러분, 반면에 본래 예수님과 아무런 관계가 없고 저 멀리 떨어진 이방들이, 이방인이었던 동방박사들이 예수님을 발견하고 그분을 경배하죠. 저는 여기에 굉장한 소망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어떤 분들에게는 안타까운 심정으로 이 자리에 앉아 있는데요. 사랑하는 가족 중에 또 자녀 중에 또 이웃 중에 예수님에 대해서 모르는, 예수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진 사람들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주님께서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오늘 본문에 보니까 동방 박사들처럼 멀리 떨어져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와 예배하는 것을 우리 하나님 진정으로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품은 태신자들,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 지금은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지만 우리가 그래서 함께 기도하는 것이죠. 그 안에 주님께서 동방 박사들처럼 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마음 부어주셔서 우리 주님 앞에 나와 경배하는 사람들 되게 해주세요 라고 우리가 두 손 모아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성경은요, 우리가 주님을 찾을 때가 영원토록 계속된다고 이야기하지는 않습니다. 어느 날 우리가 죽게 되면 그때는 회개의 기회가 닫히고 그리스도를 믿을 문이 지나가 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심판이 있다고 성경은 이야기하죠. 그때는 이미 늦은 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는 예수님을 찾아야 하고, 그리고 우리는 지금 예수님을 전해야 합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육 절인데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여러분, 지금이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라는 거죠. 지금이 여호와께 가까이, 여호와께서 가까이 계실 때라는 것입니다. 지금이 그의 이름을 부를 만한 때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정말로 찾고 싶으시다면 뒤로 미루지 말고 우리는 지금 이 자리에서 예수님을 찾아야 합니다. 예수님을 정말로 전하고 싶다면 뒤로 미루지 말고 우리는 이 자리에서 또 오늘 예수님을 전해야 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요, 이미 예루살렘에 도착한 동방 박사들보다 굉장히 많은 것을 알고 있죠. 이 동방 박사는 아기 예수가 오늘 본문에 보면 유대인의 왕이라고 알고 있는데 우리는 이분이 만왕의 왕이요 온 우주의 왕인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분이 청년이 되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이분이 물과 피를 쏟은 것이 자신의 죄 때문이 아니라 나의 죄, 우리의 죄 때문이라는 것도 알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그분이 요구하시는 것은 지금 여호와께 나오라는 것이죠. 그분을 전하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는 성경 시대처럼 정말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정말 우리에게 소망과 희망을 들려주는 것은 바로 동방 박사들입니다. 동방 박사들이 예수님을 찾았다면 우리도 예수님을 찾을 수 있고 또 다른 사람들도 예수님을 찾을 수 있다는 것이죠. 동방 박사가 예수님을 찾아서 먼 거리에서 왔다면 우리도 예수님을 찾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동방 박사가 예수님을 찾아서 예물과 그리고 경배를 드렸던 것처럼 우리도 아기 예수께 경배하며 예물을 드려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동방 박사가 아기 예수를 찾은 후에 다른 길로 돌아갔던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찾으면 다른 인생을 살아가라고 격려하고 우리에게 소망을 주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이 시간에 함께 예배하고 우리 주님을 경배할 때 순서 순서를 통해서 우리 주님을 정말 만나고 경배하고 예물을 드리는 그런 복되고 아름다운 시간 되기를 축원하고 더불어서 이 기쁜 소식을 함께 주변 사람들과 나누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 우리의 시대도 예수님이 오셨던 시대와 다르지 않은 시대를 살아갑니다. 어렵고 힘든 시대를 살아갑니다. 그러나 동방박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소망과 희망을 주시는 우리 주님께 다시 한번 기도하오니 하나님 아버지, 마음으로 멀어졌던 수많은 영혼들이 다시 한번 이날에 하나님 복음을 듣고 돌아오는 역사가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또 우리에게는 이곳에서 함께 예배하며 또 주님을 향해서 잔치를 벌일 때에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주님을 새롭게 만나는 이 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